안녕하세요, 겜유첵입니다. 오늘은 저만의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그 도전은 뭐냐면 부스터 효과를 레이스할 때 두 번 사용하는 겁니다. 부스터를 두 번 사용하려면 이 아이템을 잘 먹어줘야 합니다. 첫 번째 부스터, 실패입니다. 실패. 두 번째 판, 또 한 번 실패. 세 번째 판, 첫 번째 부스터, 아이템을 지속적으로 먹어야 합니다. 자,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실패하면 안됩니다. 두 번째 부스터 성공합니다. 자, 그럼 이번 미션 성공했고 다음 미션은 다음 영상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